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개도국들이 선제적 금리 인하에 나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당장 금리 인하 실행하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는 개박살이 났습니다. 경매는 쏟아져 나오고 있고, 기업들은 파산하고 있고, 그리고 이 국제 투기 자본들과 국제 침탈 세력들, 국제 약탈 세력들, 국제 세계 지배 세력들은 대한민국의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이미 금융권은 주주의 과반수 이상이 외국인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금융이 과연 한국 금융인가 아니면 외국 금융인가? 이미 외국 금융에 침탈당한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급격한 금리 인상을 통해서 극단적인 빈부격차를 만들고 서민들을 벼랑 끝에서 걷어차가지고 밀어 떨어뜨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침묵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당장 금리를 인하해야 합니다. 그래서 공급의 문제로 인해서 물가가 상승했다 그러면 공급으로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공급의 문제로 인해서 물가가 상승을 했는데 금리를 올려버리면 돈 있는 자만 먹고 살 수 있게끔 하고 이자 잔치를 벌이게 하고, 가난한 자들은 먹을 것이 없게 되고 벼랑 끝에서 생명을 포기해야 하는 그런 정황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결과 부익부 빈익빈이 극화되게 되는데, 이렇게 돼서 지금 우리나라가 추진하는 건 뭡니까? 4차 산업혁명이다. 그러니까 서민들을 외면한 채 함께 상생하고 공생하는 게 아니라 서민들 다 죽여버리는 그러한 4차 산업혁명. 여기에 돈 있는 자들은 대거 투자를 한다. 이렇게밖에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돈 가는 곳에 결국에는 돈 되는 곳에 돈이 가는 거죠. 이렇게 되고 있고, 뿐만 아니라 또 우리나라 많은 국민들은 절망과 고통 속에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외국인들 정책을 쓴다 해가지고 외국인들에게 영주권을 준다, 외국인 투표권을 준다 하면서 외국인들을 계속 한국에 꼬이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는 뭐 외국인들이 한국으로 원정 소매치기를 하러 오기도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한국이 호구가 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참 심각한 문제죠. 그래서 이 한국을 두고 부패한 기득권과 탐관오리 그리고 매국노들은 나라를 팔아먹고 그냥 자기 이익만 되면 되니까 나라가 망하든 안 망하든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그리고 국제 지배 세력들은 이런 자들하고 손을 잡는 거죠. 부패한 기득권 그리고 매국노, 탐관오리들하고 손을 잡고 대한민국을 그냥 말아먹어버리는 겁니다. 이런 구조로 지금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한국 상황이. 그래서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할 때 자기들은 대비책을 세워가지고 Made in America에서 미국에다가 생산, 소비, 투자, 고용을 늘려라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들은 안정을 꾀하고 남의 나라 같은 경우에는 죽든지 말든지 신경을 안 쓴 거죠. 이웃나라 완전히 거지 만들어 버린 그러한 정황으로 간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빨리 지금 윤석열은 가망이 없어요. 윤석열은 바로 탄핵해버려야 됩니다. 윤석열, 김건희 일가는 완전히 그냥 정치권에서 몰아내버리고 목숨 내놓고 저 국제 침탈 세력과 약탈 세력, 지배 세력, 저 조장 세력들, 그리고 혼란을 조장하고 있는 저러한 세력들하고 맞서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이 탐관오리들과 매국노들과 그리고 국제 투기 자본들과 손잡아서 대한민국을 말아먹고자 하는 저 검은 세력들을 쓸어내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심각합니다. 그냥 이대로 두면 망하는 거예요. 그냥 저출산으로도 망하고 고령화로 망하고 자살률로 망하고 서민경제 붕괴로 망하는데, 또 외국인 투표권에서 외국인들 다 들여와가지고 대한민국은 그냥 분리 독립 막 일어나면서 망하는데 누구도 신경 안 쓰고 있는 거예요. 이준석이는 계속해서 그냥 권력이나 투정이나 부리고 있고 어떻게 하면 이 나라를 살릴까 하는 그런 고민과 갑론을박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은 이 나라의 미래를 만들 것이냐라는 논의가 없잖아요. 그냥 어떻게 하면 내가 배지나 달아볼까. 그리고 정치꾼들이 사이비 교주가 돼가지고 천국이나 팔아먹고, 아니 지금 이 땅에서도 지금 불행한 자들이 무슨 놈의 죽어서의 천국을 얘기를 하고 앉아 있어요. 중요한 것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지금 한순간순간에 만족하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내일이 만족할 수 있고 감사하고 행복해야 되는데 이것조차도 못하는데 뭐 천국에 보내준다? 아니 국내에서 무슨 사람들 지금 죽어나가는 것도 살리지 못하는 자들이 내가 신이다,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이렇게 떠들어대면서 결국에는 또 미혹해가지고 가뜩이나 고통 속에 빠져있는 서민들의 돈을 그냥 긁어 모으고 있는 거죠. 응? 죄사함 100만원, 뭐 또 천국 300만원, 천사로 전지전능하게 만들어주겠다 1억 해가지고 나라가 혹세 무민되고 있는 이런 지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 정황을 보게 되면은 이 지금 개도국들은 선제적 금리 인하에 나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브라질, 페루, 멕시코 잇단 인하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과 유럽의 물가 상승률이 2%대에 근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당장 미국이나 유럽도 꼼수 쓰지 말고 당장 금리 내려야 되는 것이고, 한국은 선제적으로 금리를 내려야 돼요. 이제 판단을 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이런 감각조차도 없기 때문에 지금 국민들 죽어나가고 있는데, 뭐 영국도 마찬가지예요. 국민들 막 굶고 있고, 그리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고통받고 있는데 무슨 호화스러운 그런 행사를 전개하고, 저 영국도 저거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고 한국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 한심한 문제고, 지금 남대문 시장 찾은 우리 은행장 대출금리 인하 검토한다. 서울경제에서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지금 이 은행장들은 이자들은 다 국회에다 불러다 놓고 당장 대출금리 인하해라. 당신들 지금 이자잔치하고 이럴 때가 아니다. 국민들은 죽어나가고 있다. 국민들 없는데 니네가 뭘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이러고 있느냐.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대출금리 당장 인하해야 합니다. 네, 빚내서 빚 갚는 사장님들 연체율 2배 이상 늘었다. 이거 심각한 겁니다. 이거 못 버텨요, 못 버텨 지금. 이거 못 버티잖아 지금. 네, 이 경향신문 보면 나오죠. 네, 빚 돌려막기 허덕이는 2030 신용대출 연체율 1년 새 2배로. 이게 지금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탈한국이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해외 나가니까 젊은이들이 한국 국적 버렸다고 나한테 막 쏴 붙이더라고요. 나는 한국이 싫었다. 나는 한국 국적 버렸다. 그리고 호주 시민권 땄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밤새도록 얘기했는데 젊은이들하고 당당해. 한국이 그게 나라냐 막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얼굴을 들 수가 없어 내가. 그래가지고 당시에 내가 참 얼굴도 못 들었어요. 왜냐하면 정치꾼들, 부패한 기득권들, 탐관오리들, 매국노들, 그리고 국제투기자본, 국제약탈, 침탈, 세계 지배 세력들하고 손잡은 이 우두머리, 응? 이 국제 세계 침탈 세력의 똘마니들이 나라 다 망치고 있는데 대한민국 버리는 거예요, 젊은이들이. 이게 심각한 문제고, 이 젊은이들이 지금 2030에 빚 돌려막기 허덕이면서 이거 한국 떠나지 여기 있겠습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고, 불황의 다중채무 자영업자 연체액이 13조다. 돌려막기로 연명하고 있다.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현실. 이게 13조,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 서민들의 현실인 거예요. 빚 돌려막기 카드론 대환 48% 급증, 다중채무 자영업자도 한계 상황에 온 거예요. 이거 당장 금리 내려야 됩니다. 이거 대출금리 당장 내리고 금리 내려야 돼요.
삶의 무게 너무 무거워서 중증 장애 아들과 극단 선택 시도한 엄마 홀로 남았다. 이 기사가 오늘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사회적인 약자들부터 목숨을 끊는 거예요. 일부러 이러는 건가? 사회적인 약자 다 죽으라고? 응? 사회적인 약자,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사회적인 약자 싹 죽으라고 지금 이러고 있는가? 지금 전염병 3년에 얼마나 많은 사람 죽어나갔어요. 급격한 금리 인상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 죽어나갔습니까? 지금 경제 다 파산시켜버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 죽고 있어요. 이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이, 이준석이, 안철수, 이거 용서할 수 없어요. 저는 이자들 보면은 용서할 수 없어요. 이재명이 이거 다 용서할 수 없습니다. 이재명이도 완전히 국민들 고통, 위하는 척하고 자기 방탄만 하고 있는 저 모습 용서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차장에서 웬 탄 냄새가 극단 선택하려던 시민 구조한, 예, 그러니까 극단 선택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사람이 죽는다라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내 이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없는 상태로 간다라는 거. 인간이 딱 죽는 순간 뇌가 딱 멎으면서 우리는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감각이 없는 상태로 가버려요. 완전 완전 이제 의식이 전혀 없는 상태로 가게 되죠. 그런데 그런 상태로 간다라는 거, 끝이라는 개념으로 간다라는 거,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네, 벼랑 끝 한국 기업, 네, 부채 부도 증가 속도가 모두 세계 2위다. 네, 이렇게 이제 한국 기업 다 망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한국 망해도 이거 누가 좋아해요? 국제 투기 자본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한국 막 경매 막 쏟아진다. 이거 좋다 좋다 해가지고 다 주워 먹고, 그리고 투기 세력들, 이자들만 좋은 거예요. 네, 우리는 지금 이자 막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는데, 서민들 저거 집 내놓네, 저 상가 내놓네, 건물 내놓네, 저 서민들 일자리 없어져가지고 저거 써먹기 이제 쉽네, 로봇하고 경쟁시키네, 외국인들하고 경쟁시키네, 아 쌤통이다 하면서 자기들만 좋아하는 겁니다. 네, 더 이상 못 버틴다. 잇따라 파산, 중소기업의 눈물, 다 망하는 거예요. 나라가. 나라 다 망하는 겁니다. 이 재산세, 그리고 뭐 상속세, 증여세 만들어서 서민들 다 피 빨아먹고 자기들은 뭐 이렇게 저렇게 돈 다 빼돌리니까 당장 폐지시키고 세금을 줄이고 그리고 이 국가 예산을 아껴가지고 국민권익기금에 넣어서 국민들에게 되돌려줘야 돼요. 이거 진짜 목숨 걸고 혁명해야 됩니다, 이 나라. 아니면 이거 안 돼, 안 돼. 네. 예, 10분의 1 가격에도 유찰, 유찰, 경매시장 찬바람. 네. 그러니까 돈 있는 자들은 이제 계속 이거 뭐 10분의 1 가격으로 떨어져라. 이게 서민들은 완전히 거지 되는 거예요, 거지 되는 거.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정말 이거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고, 일단은 은행들 대출금리 당장 인하시키고, 윤석열이랑 김건희는 빨리 대통령 관저에서 끌어내야 됩니다. 저 사람은 진짜 이거 심판을 해야 돼요. 이거 심판. 그리고 빨리 선제적 금리 인하를 해야 한다. 그리고 한국은 금리 인하를 늦춰서는 안 돼요. 당장 금리 인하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기업, 가게, 국민들 살려야 된다. 그렇지 않고 이대로 가면은 다 죽습니다. 물론 그게 죽이려고 하는 게 의도겠지만 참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